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전혀 쓸데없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은 네, 이제 멈춰야 돼요.
어,
우리는 멈춰 주셔야 되고, 가면 안 돼요.
못 가는 거예요? 예.
가면 안 돼요. 우리가 가면 이제 이 차가 방해가 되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서 있어야 돼요?
이거는.
어,
근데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될까 봐 제일 불안해요. 이런 데 들어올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안 들어오고 있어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보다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사실은 그 전에 멈추는 것도 됐었지만 이게 차 공사 때문에 사실은 병목 현상이 나타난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여기 있어도 다 차량 통행에 방해가 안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음,
커피도 많이 마시셨겠네요.
예.
<laughs>
본의 아니게 많이 마셨어요. 지금도 그때 지난주에 가면서 가서 수업한 커피 내려놓은 걸 지금 아직도 마시고 있어요. 연하게 마시는 편이라서 이쪽 차선으로 가는 거 맞죠?
2차로로 가야 되는데 2차로에 차가 있어요. 천천히 브레이크.
차들이
자, 우측 깜빡이 넣고, 자, 붙을게요. 자, 브레이크를 밟고, 자, 지금도 꾹!
어우, 그렇죠.
꾹!
계속.
부드럽게.
예, 뭔가 자꾸 빨리 멈춰야 됐다는 느낌 때문에.
그렇죠.
꺼야지, 꺼야지.
그래서 이제 차선 이렇게 계속 흔들린 때는 앞에 가는 차 뒷유리, 앞에 가는 차 뒷유리를 봐야 신호가 같이 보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앞에 가는 차를 항상 뒷유리를 보면서 주행을 한다라고.
뒷유리. 그러네. 예, 예.
또 이제 아까 여기 한 분이 어디를 봐야 되는지 시선이 문제라고. <laughs> 자, 이거 이제 멈춰야 돼요.
멈춰야죠.
스톱.
예.
우이샤.
아, 자꾸 이러네.
이제 마음이 급한 거죠.
이게 너무 심해서.
우이샤.
오, 붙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도 공간 많습니다.
예, 그래요?
네.
너무 붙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보통 운전 조금 하시는 분들이 약간 붙였다 정도 느낌이지, 왜냐면 차 센서도 안 울렸잖아요.
음, 예, 맞아.
네.
아, 맞네. 센서가 울려야 되네.
네, 센서가 울리면 엄청 붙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얘는 서더라고요. 그냥 확, 지가.
그게, 네, 이게 기능이 있어요.
예, 그때 자기는 분명히 설 거라고 하는데 이제 그 속도로 가면 이제 얘가 박는가 봐요. 확 긁어버리면서 이렇게 막 차가 완전 끓기는 소리가 나요.
맞아요.
완전 브레이크가 완전히.
이게 이제 안전 기능인데 장점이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단점은 뭐냐면은 이게 옆에 보면 그 기능 버튼이 온오프하는 기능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내가 그걸 켜놓은지 모르고 고속도로 같은 데 주행하다가 앞차를 추월하고 싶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앞에 차를 너무 많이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추월을 하면은 갑자기 차에서 브레이크를 잡아버립니다.
어, 어머야, 그러네.
네, 그러면은 나는 추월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아버리니까 위험해지는 거죠.
큰일 나네, 그러면.
네. 그래서 근데 보통 그렇게 막 앞차와 안전거리를 안 지키지는 않거든요.
음, 잘 걸릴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제외하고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고속도로 주행할 때에는
어, 그렇게 무리하게 추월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 건 절대로 안 하니까.
그렇죠, 추월을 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좋은 기능인데 모르고 사용했었을 때 혹시나 그런 경우가 있었을 때, 네.
아, 맞네. 그런 경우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진짜 안 좋은 예인데 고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사고가 나서 차들이 갑자기 멈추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내 차 옆에는 차가 없어요.
예,
그럼 사람이 어떻게 하면 꺾으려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기능이 있으면은 갑자기 멈추려고 하는 거죠.
오,
그러면 이제 이건 진짜 극악의 최악의 경우라는 거지 보통은 그러지 않습니다.
음, 아, 그런 경우는 생각도 못했어요.
네.
어,
근데 좋은 기능인데 약간 이제 그런 쪽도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겠다. 예.
안전 옵션은 많은 게 좋아요.
많으면 많을수록.
네.
저는 이 차 사고, 아, 나도 충분히 운전할 수 있겠다고, 이거는. <laughs> 내가 그랬거든요. 너무 안전기능이 많으니까, 나 충분히 나도 할 수 있겠어.
네.
이랬는데, <laughs> 아우, 차가 크니까 막 엄청 겁났어.
광안리 정말 오랜만에.
저도 오랜만에 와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그냥 걸어오자 이러는데, 요즘 막 집에서 걸어오는데, 네, 전 걷는 거 좋아해서 웬만한 거리는 걸어 다녀요.
아, 걸어오세요. 아, 무조건 차를 타고 <laughs> 차를 타고 와서, 네.
그렇죠. 우리 남편은 무조건 차를 타야 돼.
저도 차를 타고 와서 여기다가 대놓고 걷고 다시 차를 타고, 이게 보통 운전한 분들은 보통 그런 것 같아요.
네, 걷고. 예. 그렇죠.
네.
예, 저는 이제 그만큼 운전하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냥 걸어와요.
음,
그리고 이쪽 동네는 또 걷기도 괜찮아요, 사실은. 저 잠깐 몇 군데 이제 조금 안 좋고.
음. 지금 출발 너무 좋았습니다.
어,
부드럽게 너무 부드럽게 밟아보세요. 살짝 떼고 다시 브레이크. 그렇죠.
오, 요렇게.
네.
예.
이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손자 손녀가 태어나도 할머니한테 뭐라 안 할 겁니다.
아, 손자, 손녀, 손자,
요즘 아이들이 뭐라 하거든요.
어때요? 이제 좀 있으면 미래에는 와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게요. 예, 예.
결혼한 지 이제 몇 개월 안 됐네요.
몇 개월 안 됐죠. 예.
그러면 앞으로 몇 년 있다가 뭐 아이가
나이들이 있으니까 빨리 빨리
어떠세요? 보고 싶으세요? 손자 어떤가요?
보고는 싶죠. 보고 싶죠. 당연히.
저희 어머니는 할머니 된다는 거 싫어요.
그래도 보고 싶어요.
<laughs> 그래도
예, 우리 큰놈이 정말 예뻤거든요.
네, 궁금하죠?
남자애들 너무너무 예뻤는데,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예, 되게 궁금해요.
손자 손녀는.
지금은 이제 살이 좀 찌니까 그 얼굴이 없어지는데, 정말 예뻤어요.
그러면 서울에 이제 그러면 병원에 지금은 아직
지금은 이제 군의관을 가야 되는데, 예, 군의관을, 친구들은 다 군의관 갔고, 얘는 이제 카이스트, 그 박사과정 들어가 있어요.
아직 안 갔다 왔구나. 네. 네.
그 군 대신에 대체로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이제 4년 해야 되는데 지금 2년째 하고 있어요.
그럼 그래도 많이 했네요.
예. 그래도 4년 너무 길다. 3년만 군의관 하고 오면 되는데 <laughs> 그러더니
네, 그래도 밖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가 카이스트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게 어디며. <laughs>
네. 이제 운전하시면 계속 제가 볼 때는 연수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제가 지금 손 절대 안 가잖아요.
음.
혼자 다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만 찾으시면 돼요.
안정감 때문에 그게 엄청 커요.
네.
이 안정감이 생겼다는 게 하면서.
네. 그럼 남편분 이제 여기 앉아도 될 것 같아요.
좀, 아니 처음에는 뭐 실내에서 하는 게 그게 뭐가 되겠어 이러는데 처음에 딱 갔는데 이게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네. 주변에 소문을 <laughs> 네, 면허를 따시는 친구들이나 야 도움이 된다.
아, 그렇죠. 알겠어요. 예.
<laughs>
일단은 이게 불안감이 조금 많이 없어지니까 그게 딱 조금 정말 시뮬레이터 좋고.
네. 진짜 운전은 딱 기본기만 제대로 배우면은 정말.
음.
근데 저희가 처음 알려드렸던 그런 방법이 사실은 운전면허 과정에 사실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잖아요, 전혀.
안 하죠.
저는 이번에 듣고 남편한테도 못 들었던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또 가서 이제 그걸 남편한테 얘기를 해주지.
네. <laughs>
<laughs> 이렇다더라 이러면서 그러니까 어 그래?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방법을 남편분이 배우셔야 된다.
예. 예, 안 그래도 얘기하니까 자기는 몰랐던 부분이래요.
네. 그렇게 해서 옆에서 앉아서 요 <laughs> 존댓말.
음, 음,
저도 막상 저희 와이프 알려줄 때 요자 못 쓰겠더라고요.
어,
자기야, <laughs> 자기야 이렇게 하고.
이게 수업을 한 사람이 돼서 기본적으로 남한테 가르치는 거는 좀 잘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성질 안 내고.
<laughs> 네, 와이프한테는
예, 근데 저하고 갔다 와서는 나 지금 허리 아파 죽겠다고. <laughs> 오늘 운동 못 가겠다고.
<laughs> 힘을 많이 줘서.
<laughs> 그날 이제 아예 딱 약속 딱 잡아놨다가 저하고 나갔다 오더니 그때 30분도 안 갔거든요.
네. 네.
내 지금 허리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다, 못 가겠다고. 집에서 그냥 쉴란다면서. 뭐 때문에 이게 뻥 뚫구나, 이거.
아닙니다. 신호 때문에 그랬어요.
신호 때문에 그렇죠.
네. 우린 쭉 직진을 하겠습니다.
내 앞에 이렇게 막 떨어지면 막 내가 막 빨리 가야 된다는 그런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안전속도 지키시면서 여기서 악셀 살짝 떼고 돌죠. 다시 악셀을 부드럽게 밟아야 되는데, 자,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요.
그 차들이 내전을 깔고.
그렇죠. 살짝 오른쪽 깜빡이 넣어주고, 자, 이제 잘 했습니다. 살짝 더 붙여주고 오른쪽으로. 나이스. 악셀 쭉. 자, 우리는 여기로 가는 게 좋아요. 이 차로는 악셀 밟으면서.
어디요? 예, 예, 예.
악셀 밟으면서. 왜냐면 여기가 또 좌회전 차로가 저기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다 멈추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자, 악셀 쭉. 우린 계속 직진을 해서, 아니면 올라갈까요? 자, 또 직진해서 직진. 자, 지나가겠습니다. 좌측 깜빡이를 놓고 왼쪽 보고 악셀 밟으면서 들어갈게요. 그렇죠. 이제 커브 구간 나오면 악셀을 떼는 거예요. 떼고 핸들하고 이제 빠져나가려고 그때 맞습니다.
아, 예,
지금처럼 악셀을 그때 밟는 거예요.
예.
자, 좌측 깜빡이를 놓고, 자, 오른손이 멈추겠습니다. 브레이크 강하게, 아직 떼지 말고 살짝 떼고 브레이크. 나이스.
아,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해운대 쪽 가던지.
음, 음,
주말이니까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러게요.
네.
차들도 많고, 이 코로나가 아닌 것 같아. 사람들이 많은 거 보면 부산에는 굉장히 놀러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제 외국을 못 가니까 국내로 도니까.
캠핑장에 사람 엄청 많습니다.
아, 맞네.
네, 캠핑장에 전 장박으로 가거든요. 캠핑장을.
장박이.
이제 한 달 캠핑장 아예 그냥 세팅을 해놓고 안 빼는 거죠.
어, 예, 예. 아,
그래서 주말 되면 사람이 많아요.
어,
그래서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제가 이제 이렇게 운전 알려드리는 것 때문에 캠핑을 안 가는 걸로 되어 있는데, 보통 때 같으면 주말에는 제가 되도록이면은 <laughs> 가족과 함께.
예. 맞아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원칙이 있어야 돼요. 참 이래요.
줄 서 있기 싫으셨던 거죠.
헐, 가끔 우리 남편이 잘하는 짓인데.
<laughs> 악셀.
어, 싫어 죽겠어요. 그럴 때마다.
<laughs> 이거 참고로 라이브입니다. <laughs>
그래요.
아니, 남편분은 안 보셔도 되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찍어야지, 열심히.
네. <laughs> 네, 맞습니다.
2차선으로 가면 됩니까?
악셀을 밟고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악셀을 밟고 다 올라오잖아.
예.
떼고 브레이크 살짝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빼고, 오, 길이 뭐야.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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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항상 운전자 눈에서 도로가 사라지면은 브레이크에 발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아,
자, 우측 깜빡이 놓고 2차로 보시고 들어갈게요. 계속 켜놓으셔도 돼요.
예,
우회전 신호 보이시죠?
예.
자, 우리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밑에 길이 아니라 위에 다리로 갈 겁니다. 천천히. 전 더 가서 가셔도 돼요. 아니, 저 위에 길로 갈게요.
오, 위에 길로.
위에 길로.
예, 예.
자, 돌리고 따단 하고 끝으로. 자, 풀고. 나이스.
여기 60이에요.
50, 네.
안 되고.
저희 직진을 계속 쭉 해서 해운대 쪽으로 해서 다시 돌아가서 한번 수영으로 해서 가볼게요.
예.
저희는. 잘하세요, 운전.
오,
절대 못하지 않고 혼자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혼자요?
네.
어, 어,
<laughs> 워낙 차분하시기 때문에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이크 떼려고 하면 안 돼. 더 밟아야 돼.
예.
오히려 더 밟아야 됩니다. 더 밟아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 살짝 떼고 다시 브레이크.
아, 오, 예.
Good.
이 느낌.
지금 여기 글 남겨주신 분도 이제 like a cat 이 아이디 쓰시는 분이 경찰이시거든요.
예.
지난번 저희가 라이브 방송했었을 때 이제 경찰이시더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운전 잘하신다고 <laughs> 글 남겨주셨어요.
어,
운전 잘하시는데요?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하신다니까요. 안정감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제가 미션을 드릴게요.
오,
차선을 변경해 보세요. 차로를 변경을 하는 거죠.
예. 어,
어떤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지금요?
이제 지금은 신호가 이렇게 빨간불이니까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이동을 하면서
지금은 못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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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이것만 내가 원하는 대로 차선 변경, 차로 변경을 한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차선 변경. 음.
일요일은 여기가 교회가 차가 엄청 <laughs> 많아서, 네, 수영로 교회 때문에.
아, 그쵸. 교회가 있으니까. 예.
자, 한번 볼게요. 어때요? 느낌이 와요?
예, 예, 예.
이제 앞에 보고, 그렇죠.
이렇게 하다가 앞에 신호를 못 보겠네.
근데 지금 살짝 사이드 미러를 오래 보시기는 했어요.
아, 예, 예, 좀 오래 봤어요. 자신이 없어서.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음, 끄고, 빨리 해야지.
부드럽게.
이제 차가 이렇게 쭉, 막 줄지어서 계속 갈 때 차선 변경이 좀 힘들고.
약 500m 전방에서
그렇죠.
예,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입니다.
그래서 자주 다니시는 길은 조금 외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은.
예, 미리,
네, 지금 여기는 좌회전 하려고 하는 차들 때문에 이렇게 쭉 있는 거거든요.
예. 내비를 듣고 보고 가는 길이 저는, 예, 그게 참 안 되더라고요.
어렵죠.
아는 길밖에, 오, 차가.
자, 브레이크 살짝 떼고. 그래서 초보일 때는 사실 내비 <clears throat> 힘들어요.
예. 내비 힘들죠?
네, 앞만 보기도 바쁘기 때문에.
제가 이상한가 했는데,
네, 그래서 일단은 초보일 때는 무조건 아는 길 위주로 일단 다니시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을 때 그때 내비 조금씩 보는 연습을.
예. 내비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 내비 자체가 사실 네, 조금 힘듭니다.
이 내비는 사용 못해요. <laughs> 예. 아예 볼 생각을 안 해요, 내비는. <laughs>
<laughs> 이거를
아니, 국산차는 내비 참 잘 만들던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국산 내비로 화면을 보이게 하는 또 옵션들이 또 사제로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수입차는 뭐 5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격이 똑같아요.
아, 예.
무조건 100만 원이에요.
아,
내비. 근데 또 차는 비싼 거 샀으니까 내비 또 핸드폰 거치대하기 또 싫어하잖아요.
예.
안 이쁘다고.
그러게.
그럼 또 바꾸는 거예요.
예.
그럼 또 바꾸는 거죠.
핸드폰 거치대 해요.
네. <laughs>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차가 막 옆에 차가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악셀을 밟으면 2차로 우리 차로 찾았나요? 나이스. 이제 사실은 지금 잘 하셨지만 그 전에 속도가 어느 정도 좀 있다가 커브 진입하기 전에 악셀만 떼주면 좋은데 이제 너무 천천히 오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은 악셀을 이제 밟으면서 지나갔던 거죠.
예, 예. 음, 그렇죠. 예.
근데 일반적인 도로 주행은 오히려
음, 거기서 악셀을 떼고 돌아야 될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원래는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여기가
마린시티까지 오셨습니다.
마린시티.
네.
하여튼 맨날 여기 보면 정신이 없어서 그런 데 보면.
토요일이니까 이 정도지 일요일은 와, 양방향 다 막히니까.
음.